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추천 종목 메리츠증권 9월 14일부터 9월 18일까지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메리츠증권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 양봉으로 되어 있고요. 이거 추세선을 약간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입니다. 어느 순간에 한번 뻥 터져줄 수 있습니다. 오히려 10월 중순 이후에 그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오잖아요. 예, 그때 강하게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메리츠증권 추정 실적이 기업 실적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때 강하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떨어질 때마다 저점 매수했다가 기다렸다가 한번 크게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올 것 같습니다. 주봉도 양봉입니다. 주간 동안 어떻게 움직였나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가 3,320원, 최저가 3,225원, 그 다음에 종가 3,275원 이렇게 종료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조정받으면서 약간 위로 올라갑니다. 지금 이게 이 그래프를 보면서 지금 위로 올라가는 기운을 느끼셔야 됩니다. 일봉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보십시오. 보면은 지금 전형적으로 조정 구간에 들어왔는데요. 우리가 이제 좀 나쁘게 말한다면 3,100원만 안 무너진다. 지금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안 무너지고 지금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만 지지되는, 여기라는 것은 3,200원 지금 지지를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지금 계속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 그래프상의 그 추세선을 그릴 때 이 부분이 우리가 이제 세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8월 3일 날 요때 부분이 지금 세력으로 해서 올렸다가 좀 지속적으로 지금 가격 조정을 받고 박스권 내에서 지금 기간 조정을 받는 겁니다. 가격 조정이 이 정도 오면 3,100원 정도 오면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참 이렇게 확 그 위아래 진폭이라고 그러죠. 하루간 진폭 간격이 너무 적어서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박스권 내에서 그냥 3,300원, 3,100원 내에서 그냥 200원 박스권 내에서 계속 움직이니까 매우 일주간 힘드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시봉이 더 자세히 보일 수 있으니까. 그렇죠. 시봉에서 매우 좋은 건 끝에서 지금 올려줬네요. 양봉으로 강하게 올려줬네요. 그러면 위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중에 조정을 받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3,300원 정도는 가뿐히 넘고 위로 올라가면은, 그쵸? 여기 이제 3,350원, 그죠? 그 다음에 많게는 3,400원, 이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조정받는다면 또 어디죠? 예. 3,220원, 3,100원. 여기는 안 나오네요. 그죠? 아래쪽으로, 시쪽으로 넘어가니, 시봉으로 넘어오니까요. 매우 좋은 그래프를 가지고 있고요. 조정 받으면 받는 대로 분할 매수해서 매집해놨다가 일정한 이제 시점이죠. 그죠? 시점이라는 것은 때가 오면, 때는 지금 9월보다는 10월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 시점에 와서 한 번 털어내는, 그런 어떠한 시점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계속 매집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쁘지 않고요. 그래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메리츠증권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3,320원, 주간 최저가 3,225원, 변동폭 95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3,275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2.9%만큼 상승하였습니다. 9월 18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12.34%입니다. 전주 대비 0.03%만큼 증가하였습니다. 외국인은 더 사주었네요. 매수하였네요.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술을 짜보겠습니다. 주간 매수 전술입니다. 윗밴드 3,250원, 아랫밴드 3,150원. 이렇게 아래에서 잡혔다는 것을 가정하에 또 주간의 파동에 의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겠죠. 매도 금액입니다. 윗밴드 3,450원, 아랫밴드 3,350원. 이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메리츠증권 구독자를 위한 코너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주 종가가 3,275원 2점입니다. 여기서부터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상 경로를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위로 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3,300원, 그죠? 3,350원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서 움직이다가, 그죠? 터치했다가 B라는 점에 끝났다면, 예. B라는 점은 3,300원, 3,400원 구간입니다. 이 점에 만약에 종료가 됐다면 이거는 우상향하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그냥 이 점에서는 매도하지 마시고요. 일주간 더 봤다가 그 다음 주에 들고 가서 그 다음 주에 매도하는 걸로 이런 전략을 짜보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올라가는 듯 하더니, 그죠? 다시 내려와서, 그죠? 그래서 또 조정을 또 받습니다. 여기서 또 이렇게.
조정받아서 그냥 지지부진하다가 시점에서 끝났을 때, 시점이라 하는 것은 3,300원에서 3,200원으로 와 있을 때를 말합니다. 이때도 팔지 마시고 들고 가십시오. 다른 경로를 한번 또 보겠습니다. 다른 경우는 만약에 조금 갭하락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3,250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조금 내려올 때는 여기서 또 지지부진해요. 그래서 내려 터치했다가, 그죠? 또 다시 올라갔어요. 터치했다가 아래로, 터치했다가 아래로. D점에 끝났을 때 3,200원에서 3,100원 구간이죠. 이 점에 끝나면 이 점은 저희는 매수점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분할 저점 매수하시면 됩니다. 조금 주식시장이 만약에 갭하락하면, 그러면 만약 이렇게 뭐 3,250원 이렇게 갭하락해서 아래로 급하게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코스피 지수를 보셔야 됩니다. 뭐 삼성전자나 혹시라도 뭐 현대차 이런 것들이 빠지면은요. 그 이제 대형주들이 빠지면 같이 심리적으로 빠지는. 그래서 이 점에서 올라갔다 내렸다 이렇게 하다가 급하게 훅 빠졌습니다. 순간에 3,050원, 3,100원, 뭐 2,980원도 내릴 수, 막 50%, 70% 빠지면 이럴 수 있습니다. 이러다가 만약에 이 점에 끝났을 때, 이 점이라는 것은 3,100원에서 3,000원점이에요. 그러면 제가 보겠습니다. 만약에 순간에 갭하락 해가지고 뭐 2,980원, 2,800원, 뭐 2,950원 이렇게 오면 이 점은 매수하는 점입니다. 그냥 감각적으로 매수하십시오. 그냥 분할 저점 매수하십시오. 그리고 3,000원점 이 점이죠. 매수하십시오. 이 점도. 이런 점 매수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3,050원점 이런 점도 뭐 매수. 근데 이건 막 급하게 떨어지면 이 점에 매수해요. 이 점에서 매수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3,050원 좋습니다. 매수하십시오. 이 점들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점은 매수점입니다. 매수하면 다시 또 이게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다시 3,300원, 3,350원 갑니다. 그러면 이 점에서 매도해서 털고 나오면 되기 때문에 저는 말씀드린 겁니다. 이렇게 안 옵니다. 그래서 종합주가지수를 봐가면서 잘 보시라는 겁니다. 그러시고요. 또 한 번은 나쁜 것만 얘기할 수 없잖아요. 갭상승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급하게 여기서 3,300원부터 스타트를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마지막 3,300원에서 아래 터치해줘서 아래로 조금 내려왔다가 종가까지 3,270원까지 터치해줬다가 급하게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올라가가지고 3,400원 뚫어냅니다. 더 올라갑니다. 3,550원, 3,600원 갔다가 힘없이 빠져서 A라는 점에 올 수 있잖아요. 이 점은 3,500원, 3,400원 이 점입니다. 이 점에 오면 저희는 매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베짱이 투자심리지수는 5단계로 유지하며 이는 투자금의 50%입니다. 오늘 준비한 메리츠증권 주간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 투자자가 배짱이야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